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시간 해봤어요. 룰루, 룰루야 안녕. 초초님 안녕하세요. 안녕 조스야. 남남님 안녕하세요. 네, 반말이에요. 저는 십삼 년입니다. 욕하지 말아주세요. 차단합니다. 그러니까요, 상원님. 오리 맛있죠? 오리 오리를 먹는다고. <laughs> 신기하네요. 액계 이름은 초코봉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토님. 아니요, 괜찮아요. 저는 다 좋아해요, 색깔. 크레파스님도 색깔 좋아하는 거 많으시죠? 저도 좋아해요. 구름님 감사합니다. 포토님 고마워요. 아, 좋아요 대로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들, 저 지금 많이 웃긴데. 어, 도로리 안녕? 도비님 안녕하세요. 왜 웃기냐면 그 어떤 사람이 저거 뭉쳐있는데 막 제가 뭉쳐있다고 난리예요. 슬라임 감상이 아, 합시다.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액정이. 음, 어, 마나님, 네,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른 슬라임으로 바꿀게요. 이번엔 초록 슬라임 바꿔올게요. 잠깐만요. 슬라임 바꿀게요. 좀만 더 치다가 네, 바꿨습니다. 초록색 슬라임이에요. 오, 어, 감사합니다. 초록색 공주님. 그러니까요. 아, 너무 몰입해서. 아, 그렇게 몰입될 만한가요? 음, 감사합니다. 오늘따라 아플라님들 어, 홍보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테러까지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따라 좋은 일만 일어나네요. 엄냠냠? 엄냠냠냠냠. 어, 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너무 좀 소통해주시면 좋겠는데. 너무 몰입했나봐요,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우규우규. 너무 슬프다요.
슬라임 이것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 때문에 쫄깃쫄깃해요. 진짜 채팅방에 아무 사람도 없네요. 사람은 많은데 백 명이나 되는데 아무도 채팅 안 쳐주시네요. 설마 큰일이 일어나겠어. 앞으로는 차단합니다. 그러니까 왜 저럴까, 그쵸? 저 이제 실시간 꺼져서 안녕. 아 진짜 저 사람들 왜 그럴까? 아, 인성 극혐, 악플러들도 인성 극혐, 어, 홍보해준 사람, 홍 당연히 해야지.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아휴, 진짜 나한테 홍보 안 해준 사람 다 친구 저격할 거야. 아이고 진짜로 진짜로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 어 뭐야, 핸드폰.